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또 귀한 삶의 첫 시간을 주님 전으로 인도하셔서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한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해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길 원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사백사십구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칠십칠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돌판과 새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 교회 당시에는 순회 전도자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는 거짓 교사들도 있었습니다. 그 거짓 교사들 중에는 또한 또 이단들도 있었고 유대주의적 그러한 전도자들도 있었습니다. 유대주의적 전도자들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 하는 그러한 주장을 하였고 율법 조문들을 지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방인들의 구원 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입장에서 그들과 반대되는 입장을 가졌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과 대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들이 이 바울의 추천서 문제를 가지고 시비를 걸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는 추천인 제도가 성행하였던 때입니다. 그래서 각 교회를 순회하는 순회 전도자들은 각각 권위 있는 추천서를 받아서 각 교회를 다니며 자신들의 가르침에 대한 그러한 권위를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주의적 그러한 전도자들도 추천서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그랬을 때 추천서 없이 다니는 바울, 그의 권위가 어디 있는지를 문제 삼으며 분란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리하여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을 배척하기까지 했던 그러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에게는 추천서가 필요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울에게는 추천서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을 통해 세워진 교회입니다. 바로 이 바울의 복음을 향한 열정으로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고 그 열매로서 지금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것과 그 안에 성도들이 자리 잡는데 아무런 수고와 노력도 없는 이들이 추천서라고 들고 와서 복음에 대한 자신의 권위를 주장하며 이 바울은 복음을 향한 자신의 권위를 무엇으로 증명하겠느냐 묻는 것은 참으로 어이없는 모습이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그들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편지가 바로 추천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께서 친히 써주신 추천서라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대단한 권위와 무게감 있는 추천서라 할지라도 사람의 글로 종이에 써진 것은 생명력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친히 쓰신 추천서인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살아있는 추천서 그 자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추천서는 글로 종이에 써진 것이 아니라 마음에 써진 것이라 말하며 바울은 돌판과 마음판을 대조적으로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즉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이 가지고 온 추천서와 그들의 가르침은 돌판, 즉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상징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지킬 능력은 허락하지 않은 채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기만 함으로 사람들에게 짐을 지어주고 또한 정죄하기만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마음판에 써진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 친히 받은 복음으로서 새로운 언약을 말합니다. 성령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에 써진 그 언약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판에 새겨진 그 율법은 그저 지킬 것을 강요할 뿐이지 지킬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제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해 마음판에 새겨진 그 새로운 언약은 성령께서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계속 힘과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세가 받은 율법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율법 자체로는 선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단지 사람들이 그 율법을 지킬 능력이 없다라는 그러한 입장에서 그 언약은 옛 언약이며 죽은 언약이며 사라질 언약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그것은 모세가 율법을 받아 내려올 때 그의 얼굴에 빛나는 영광이 나타났지만 결국 그것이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감히 그 빛나는 영광을 바라보지 못할 정도로 그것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새 언약은 그보다도 더 빛나는 영광을 가지며 그 언약은 계속해서 영원하게 사라지지 않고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바로 이 새로운 언약을 위한 일꾼으로 자신이 부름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 일에 만족감을 느끼고 그 만족감은 하나님으로부터 기원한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 바울의 사도권에 있는 것 같지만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증거하며 더 나아가 복음의 참된 의미와 가치에 관해서도 말합니다. 즉 복음은 썩어질, 죽어질, 사라질 옛 언약이 아니며 생명을 살리는 새 언약이며 그 언약은 영원할 것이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에 자신은 부르심을, 자신이 부르심을 받았으며 그 부르심의 근거는 하나님으로부터이며 자신은 그 부르심과 그 사명을 다함에 기쁨과 감사함을 느낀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옛 언약에 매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새 언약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에 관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옛 언약에 매여 있다면 율법의 조항들에 얽매여 자신을 정죄함과 함께 다른 이들도 정죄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우리가 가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 언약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늘 감사가 넘치는 삶과 함께 다른 이들에게도 너그러움과 인자함으로 용서와 관용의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우리 또한 바울과 같은 복음에 대한 귀한 사명자로 부름받았다라는 그 사실과 그 부르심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그 사명의 만족과 감사함으로 그 사명을 잘 수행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며 다시 한번 복음의 귀한 가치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복음을 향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그것이 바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나 이외에 다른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은 하나님을 통해 나에게도 주어졌다라는 그 사명을 다시금 일깨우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사명을 잘 수행하시기에 오늘 하루의 삶을 최선을 다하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복음이 가지는 참된 생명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무거운 짐을 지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참 자유와 참 생명을 주시는 귀하고 복된 것임을 깨닫습니다. 또한 그 복음을 위하여 우리 또한 바울처럼 귀한 사명자로 일꾼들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을, 그 사명을 다하기에 오늘 하루의 삶도 충성되이 살아가는 우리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코로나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금 코로나가 재확산되고 있다라는 그러한 뉴스를 듣는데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속히 종식되고 소멸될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 또 교회의 정상화, 모든 모임, 섬김의 현장들이 정상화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교회 학교 여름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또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교인들의 건강, 특별히 암투병 하시는 분들 항암 치료 잘 하실 수 있도록 힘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 세계 평화, 전쟁이 멈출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